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아우, 벌써 또 한 주가 지나갑니다. 그죠? 너무 빨라서 한 주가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 건강 관리 잘 하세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금관화가 예쁘게 꽃이 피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게 이렇게 피었죠. 여기도 피우고 있고 이 밑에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여러분, 우리 캐모밀 지금도 이렇게 조롱조롱 열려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있어요. 저기는 물이 많이 들어서 여기는 물이 많이 많이 들어서 이제 이래 있는 상태고, 번식이 여기저기 여기도 번식이 많이 돼 있는데도 이제 많이 뽑아냈어요. 다른 꽃들이 또 힘들어해서 이렇게 예쁘죠. 지금도 너무 삽목이 잘 돼요. 지금도 꼽아놔면 삽목이 됩니다. 우리 캐모밀 여기 노지, 여기 바닥에도 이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아, 예쁩니다. 이렇게 추맹국은 아직도 꽃피는 중입니다. 신기하죠? 중부에는 뭐 하우스에 넣는다고 하시는데 여기는 끄떡 없어요. 이렇게 아직도 꽃피는 추맹국. 아우, 신기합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제 색상이 이제 이 밑에 올라오는 아이들은 이제 안 예뻐요. 색상이 별로 안 예뻐요. 그래도 이렇게 피워주는 게 어딥니까? 그죠? 이제는 꽃봉오리가 별로 안 보여요. 다 핀 것 같아요. 그죠? 다 이제 이게 핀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꽃인 것 같아요. 정말로 예쁘죠? 아유, 이쁜 것, 이쁜 것. 여기가 꽃봉오리가 있긴 한데 이제 이거는 꽃봉오리가 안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예쁘게 올해 꽃을 많이 보여준 우리 주맹국 아직도 이렇게 꽃을 가지고 있네요. 내가 너무너무 예쁘라 하는 해국이 이제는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유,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너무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렇게 이제 지고 있고, 그죠? 이렇게 지고, 여기 해국 좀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이거는 큰 대품인데, 예, 큰 대품인데요. 이렇게 큰 항아리 이제 반토막 내서 거기다 심었는데 이렇게 이제 완전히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우고 있어요. 향기도 좋아요. 엄청 많이 피었죠. 워낙에 요즘 비가 안 오니까, 비가 안 옵니다. 비가 안 오니까 요렇게 이제 분경들이 이렇게 말라서 단풍이 되고 마르고 현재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날씨가 황홀해서 이래요. 당국화가 이제 마지막 꽃 이렇게 세 송이가 피어 있네요. 당국화. <laughs> 아유, 제 기품을 준 우리 당국화 요렇게 이제 세 개가 이렇게 피었어요. 세 개가. 아유, 이쁜 거. <laughs> 이렇게 이쁜 것 이렇습니다. 이제 요거를 넣게 된 거는 씨가 되더라고요. 씨가 되더라고요. 이거는 야생 끙의 다리가 이렇게 단풍 드는 거 좀 보세요. 정말 예쁘죠. 노란색으로 이렇게 단풍이 예쁘게 듭니다. <laughs> 아이고 예뻐라 예뻐라. 그죠? 여기 진달래 예쁘게 단풍 드는 거 보세요. 야, 진달래도 이렇게 예쁘게 단풍이 들어요. 그죠? 내년에 이제 꽃 피려고 꽃대 이렇게 올리는 거 보세요. 아이고야, 많이 올렸습니다. 이렇게 꽃대 꽃을 많이 피겠습니다. 진달래 단풍입니다, 여러분. 진달래 단풍입니다. 예쁘죠? 이것도 진달래 단풍. 이거는 이제 금관화, 이거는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거는 추우면 이제 안에다가 하우스에 넣으려고요. 이렇게 이제 심었고, 이 대를 잘라주면 되나요? 하시는데 이렇게 잘라주면요, 여기 이렇게 또 꽃을 피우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양쪽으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예, 지금은 이제 안 되겠죠. 이렇게 잘라주면 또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풍성하게 되는 거죠. 우리 사천바위솔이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서 이제 꽃대도 많이 올렸어요. 이렇게 꽃대를 많이 올렸어요. 이게 이제 꽃을 이렇게 피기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이제 색감이 빠집니다. 색감이 이렇게 빠져요. 예, 이렇게 색감이 빠집니다. 솔방울 바위솔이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솔방울 바위솔이 이렇게 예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물이 정말 예쁘게 들었죠. 거름 주고 마사 올려주고 한 일주일 있다가 물 듬뿍 줍니다. 예, 그렇게 하면 너무너무 잘 크고 예뻐요. 여기도 그렇게 많이 올려주는데 이제 어떤 분께서 올려주면 무름병이 생기던데요 하시는데 절대 안 생깁니다. 이 시기에 하면 안 생깁니다. 여름에는 이제 좀 위험하죠. 이른 봄에나 이제 이렇게 조금 늦은 가을에 이렇게 해주시면 괜찮아요. 이것도 마사를 많이 덮어줘 놓으니까 <laughs> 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정말로 예쁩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렇게 물드는 거 좀 보세요. 퍼플 부엉이도 이대로 여기서 노지 활동하고 무름병에도 강하고 이렇게 이거는 하나도 안 무네고 이렇게 잘 키우고 있잖아요. 이것도 퍼플도 그러고 솔방울 바위솔도 그러고 정말로 정말로 예쁘죠. 예, 이렇습니다. 카틀리아가 꽃대를 2개 올렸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내가 너무너무 좋은 게, 기분 좋은 게, 이런 꽃은 한 번도 안 키워봤고 나는 못한다, 이런 거는 잘 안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나무 그늘 밑에서 여기 딱 여기다가 걸어놓고 이렇게 키우니까 성공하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마산에 채널 가지고 계신 인자님께서 이제 이렇게 주셨는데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인자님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성공했습니다. 꽃이 어떤 색인지는 저는 몰라요. 아, 너무 하루 12번도 더 쳐다봅니다. 내가 이거를 얼마나 예쁜지. 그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꽃이 이제 피려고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블루가 요런 예쁜 색을 보이고 있어요. 정말 예쁜 색입니다. 진해지고 이거 잎도 다 이렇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예쁘고 너무너무 예쁘게 꽃을 이렇게 진한 색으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저 이거 아메리칸 블루가 끝없이 꽃이 핀다는 거, 삽목도 너무나 잘 되고요. 삽목도 기가 막히게 잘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우리 뜰에 날씨가 추운데도 아랑곳 없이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는 우리 아이들 야생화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